어서, 응.
어, 웃기지? 맨날 온다니까. 고마워. 근데 얘 만져도 될까? 응, 맛있게 먹어. 아직은 무서워서 만져보지는 못하겠어. 근데 얘가 어디서 이렇게 보고 있나 봐. 그래가지고 제일 먼저 이렇게 항상 달려와. 너무 고맙지? 얘는 맨날 오픈하기 전에 와. <laughs> 진상 손님이야. <laughs>
나를 볼 때는 무섭게 본다.
아, 니를 볼 때 무섭게 봐.
응, 눈이.
아니야, 너무 귀여워. 얘 때문에 이렇게 먼저 주고.
밥을 다 먹어. 살은 안 먹어.
응. 몰라. 사료도 많이 먹었, 먹었어, 요번에는.
좀 줄까?
괜찮은 아이들이 아니야. 지금 이따 이거 우선 먹고 나면은 여기 다 챙겨주고 가야지. 그릇을 깨끗이 씻어버리려고. 여기 마침 물이 나오니까 너무 좋다. 깨끗이 씻고 말리고 그릇을 바꿔주고 그러면 되거든. 우선 니 급하니까 너 먼저 준 거야. 얘가 먼저 달려오니까 항상 먼저 주고. 어, 여기 물통 여기도 하나 있는데. 친구가 와서 도와주니까 너무 좋네. 물통 여기도 하나 있어. 다 받아놔 버리려고. <laughs> 거기가 물이 더 많이, 어디가 더 많이 들어가나 봐봐. 많이 들어간 걸 갖고 다녀야 되겠어. 너는 이름을 소망이라고 할 거야. 어떤 분이 소망이를 거론했는데 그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너는 소망이라고 할 거야. 알았지? 소망아. <laughs> 늘 오픈 전에 찾아오는 진상 손님. <laughs> 고마워. 우리 소망이가 있으니까 고마워. 우리 소망이 보고 싶어서 엄마가 매일매일 와야지. 근데 씩씩이는 안 보일 때가 더 많아. 이놈 새끼. 자기 때문에 여기다가 밥을 주기 시작했는데 씩씩이는 안 보일 때가 더 많아. 그래도 이거 와서 먹어주니까 너무 좋아.
아니, 나고 왔을 때는 아무도 안 하더라고.
<laughs> 네가 왔을 때 안 와?
응.
<laughs> 응? 네가 해줄래? 그래. 거기다가 약을 타주려고 그래.
어머, 참나. 어떻게 집에 있는 거랑 똑같다, 야.
아니야, 그거 하나씩 해. 그냥. 양이 별로 안 돼.
참.
응, 아니야, 먹어. 괜찮아, 먹어.
이거 너무 웃기다.
응.
어떻게 나가 있을 때는 오지도 않더만. 네가 엄마고 먹게 딱 나오냐.
<laughs>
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.
응? 다 먹으면 캔 하나 더 주고 가야지 뭐. 근데 얘 만져도 될라나? 너무 만져보고 싶은데. 어머. <laughs> 달팽이가 나올까봐 이렇게 소금을,
아, 그러면 안 나온대. 이거는 뭐야?
소금을, 근데 어제 거기 봤더니 맥주 있잖아.
아.
맥주하고 담배 그거가 최고라네. 오늘 그걸 갖다가 다 해놔 버리려고. 달팽이 못 나오게. 만져보고 싶어. 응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음, 아직 만지면 안 되나 보다.
어서 와.
계산하고 가세요, 손님. <laughs> 손님. 희망아.
응.
희망아, 계산하고 가야지.
얼른 와. 그래, 어떻게 딱 네가 온게 와.
얘 이름을 희망이라고 해주려고. 희망아, 계산하고 가야지. 밥 먹고 도망갑니다. 밥 먹고 도망가요. 또 와. 응, 거기 있다 또 와. <laughs> 놀다가 와. 뭐야, 거기 왜 가? 쉬하려고 그러나? 뭐 있냐? 응, 쉬해.